샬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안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고 묵상할 말씀은 역대하 삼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어봅니다. 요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의 나이가 팔 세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 동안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길로 걸으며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 바알의 제단들을 헐었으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상들을 찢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또 므낫세와 에브라임과 시므온과 납달리까지 사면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제단들을 허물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로 만들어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신을 찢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아멘. 예레미야서를 묵상하면서 갑자기 왜 역대기를 읽는가 조금 의아하실 수 있겠죠. 예레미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시대를 가장 담고 있는 역대기를 참고하고 또 열왕기서도 참고해야 합니다. 음, 예레미야 일 장이 예레미야가 소명을 받는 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때 이 절 말씀 보니까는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였고라고 나옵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에, 그런데 오늘 본문을 읽어보게 되면은 특별히 삼 절 말씀 보면은 아직도 어렸을 때, 요시야 왕이 아직도 어렸을 때 곧 왕위에 있은 지 팔 년에 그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고 제십이 년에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하여라고 나옵니다. 개혁의 왕 요시야가 등장을 하게 되어지고 요시야 왕이 즉위하여서 십이 년째 되는 해에 비로소 유다 땅 가운데에 실질적인 개혁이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 전까지는 여러 가지 뭐 정치적 사항도 있고 여러 가지 것들이 복잡하게 섞여 있다가 여덟 살 때에 왕위에 올라서 팔 년, 열여섯 살 어느 정도 청년의 때에 이제 인지력을 갖게 되고 어느 정도 사리를 분별하고 난 다음에 이 요시야가 다윗의 하나님을 비로소 찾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로부터 또 시간이 육 년 지난 거죠. 십이 년째 들어가서는 그때서야 비로소 유다와 예루살렘을 비로소 정결하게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예레미야서로 돌아오게 되면은 예레미야가 하나님 말씀을 받게 되는데, 그럼 왕으로 있는 요시야 때의 나이는 언제인가? 유다 왕 요시야가 다스린 지 십삼 년 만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역대하로 돌아와서 보게 되니까는 왕위에 오른 지 팔 년 만에 음, 이 사람이 여호 다윗의 길을 쫓아가기 시작했고, 그리고 십이 년, 다시 육 년 지난 다음에 그때서 실질적인 개혁이 일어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그 중간 지점에 이제 왕이 비로소 모든 정치적인 문제를 벗어나서 이제 비로소 자기의 주관과 소신을 가지고서 이스라엘 땅 가운데, 예루살렘 나라 가운데에서 이제 하나님 다윗의 길을 따라가려는 그 왕도를 세우게 되어지고, 그 왕도를 쫓아가는 가운데 이제 육 년 있다가 실질적인 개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때 비로소 모든 바알의 우상들을 폐하고, 특별히 오늘 본문을 보게 되니까는 역대하 삼십사 장 삼 절 이하에 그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제거하여 버리매 무리가 왕 앞에서 바알의 제단을 허르며 왕이 또 그 제단 위에 높이 달린 태양신들을 찢고 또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어 제사하던 자들의 무덤에 뿌리고 제사장들의 뼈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였으며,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당시 앗수르의 점령 지역에 있다가 앗수르가 그 국제 정세에 의해서 통치력이 약화된 때, 그래서 거의 자치적으로 살고 있는 육 절에 므낫세, 에브라임, 시므온, 납달리까지 멀리 있는 지역까지죠. 황폐한 성읍들에도 그렇게 행하여 종교개혁을 시작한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우상을 부수어버리는 일들, 외적인 것들을 바꾸어버리는 일을 이 요시야 왕이 단행하게 됩니다. 제단들을 허르며 아세라 목상들과 아로새긴 우상들을 빻아 가루를 만들며 온 이스라엘 땅에 있는 모든 태양신을 찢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더라, 이렇게 말하고, 역대하 삼십사 장 팔 절 말씀에서 요시야가 왕위에 있은 지 열여덟째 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것들을 말씀드리고 싶은가 하면은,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처음 말씀을 받은 것이 이제 왕도를 세우고 왕으로서의 자기 정치를 실현하는 가운데에서 아직 우상을 철폐하는 혁명적인 일들이 일어나기 전, 바로 그 중간 지점에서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말씀, 소명을 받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일 장 사 절과 오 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 선지자로 세웠노라 하시기로 그때 예레미야의 반응이 어땠냐면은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라고 이 예레미야가 말을 하게 되어집니다. 생각해 볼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예레미야가 생각했던 것이 무엇일까? 자기가 과연 하나님께 소명을 받게 된다 한다면 어떤 일을 하게 될까를 당연히 생각해 볼 수밖에 없겠지요. 그럼 예레미야의 생각 가운데 세 가지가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 첫 번째가 제사장의 직분입니다. 제사장의 소명을 받는다. 그것은 아버지 때부터 해왔던 것이니까는 능히 할 수 있을 것 같지만은 사실은 그 앞에 악한 왕들, 그리고 지금 어, 개혁이 막 시작되려고 하는 그 시점, 얼마나 종교적으로 정치적으로 불안정하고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는지, 그때 제사장 일을 감당한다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자기가 연약하고 약해서 두려워서 그렇게 나는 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아이라고 말한다면 할 수 없는 사람, 할 줄 모르는 사람, 말할 줄을 모르는 사람, 그런 의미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생각했던 두 번째의 소명에 대한 목표는 바로 선지자의 모습일 것입니다. 선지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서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을 바꾸는 것, 그들의 모든 죄에서 건져내고 지적하여서 고쳐주는 바로 그 일을 하는 것. 그런데 예레미야는 아직 선지자로 서기에는 너무 어린 나이고 하나님께 이런 말씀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그 나가 싸워야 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지금 예레미야가 볼 때도 요시야 왕에 의해서 종교개혁이 서서히 일어나기 시작하고 왕도가 세워지게 되면서 다윗의 나라로서의 모습이 회복되어져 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때 어떤 사명을 감당할까? 그 앞에 있었던 당연히 이사야를 생각할 수밖에 없고 또 그 가운데에서 다른 여러 선지자들을 생각해 볼 수밖에 없겠죠. 근데 자기는 분명히 부족하고 약한 것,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예레미야가 생각했던 소명 중에 한 가지는 아마 현자의 사명이 아니었을까. 지금 주일학교 교사의 역할일 것입니다. 신약성경 가운데도 특별히 은사를 주셔서 교사를 세우게 되는데 그 교사의 역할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것을 하든 간에 아직 예레미야는 이제 열일곱 살, 그것도 개혁이 시작되기 위해서 여러 가지의 복잡하고 것들이 많이 섞여 있고 아직 왕의 정권은 단단하지 못하고, 그리고 종교개혁이라는 것, 옛날에 기브온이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정말 기적 같은 일을 두 번이나 보여주시면서 우상을 깨라고 했을 때도 그때 그 기브온조차도 두려워서 밤중에 가서 그 우상을 찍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여기 지금 그 앞에 왕들이 해놓았던 우상을 철폐한다는 것, 이것 가운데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나가서 그것이 제사장의 역할이든 선지자의 역할이든 아니면 현자의 역할이든 교사의 역할이든 간에 그것은 굉장히 두렵고, 예레미야가 생각해보게 되니까는 정말로 자기의 부족함 때문에 감당할 수 없다는 자기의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나는 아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두려움입니다. 두려움. 이미 앞에 므낫세부터 시작하여서 그 아들 아몬까지 그 왕조가 삼십오 년 동안 통치하면서 얼마나 악한 일을 해놓았고 그 가운데 얼마나 자기 아버지 힐기야, 그 자기의 집의 조상들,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얼마나 많은 핍박을 받았는지를 눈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말로 이길 수 없는 상대들을 상대하라고 하니까는 두려울 수밖에 없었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음, 이 말씀을 제가 이렇게 역대기를 읽으면서 예레미야와 함께 생각해 본 것은 예레미야가 나는 아이라고 고백합니다. 다시 직역을 한다면은 나는 말을 할 줄 모르는 사람이라는 이야기입니다. 누군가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모세가 그랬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가라, 내가 내 백성을 너를 통하여 구원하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때 모세가 나는 말을 할 줄 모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을 할 수 있는 형 아론을 세웠고 그리고 내가 너와 너의 입과 함께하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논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애굽에 보낼 때에 하나님 백성들의 상황이 어땠을까요? 그들은 노예 상황이었습니다. 몹시 혼동스럽고 불안정한 상황이었으며 그 앞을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상황, 혼돈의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시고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혼돈 가운데에서 질서를 세우시고자 하는 것, 회복을 시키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예레미야가 알았는지 알지 못했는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를 통해서 혼동스러운 그 시대 가운데에서 질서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들을 새롭게 시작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이 모습이 혼돈 가운데에 있는 천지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빛을 만드심으로 말미암아 질서, 혼돈에서 질서를 만드시는 그 사역과 똑같은 사역을 이제 하나님이 시작하셨고 하나님은 이 예레미야에게 손을 내미시면서 그 일을 같이 하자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가 그 일을 할 때 아직 예레미야는 알지 못합니다. 자기가 해야 되는 사역의 구체적인 모습이 무엇인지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미리 준비하시고 예비해 놓으셨고 보여주셨습니다. 분명히 예레미야의 생각 가운데 이 요시야라는 왕은 굉장히 멋진 사람, 신앙의 영웅적인 사람, 정말로 왕다운 사람으로 생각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 요시야가 자기의 아버지, 할아버지가 해놓은 것을 갖다가 전부 헐어버립니다. 물론 우상의 것입니다. 근데 가만히 한번 오늘 역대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시야가 앞에 했던 것들을 다 헐어버리고 부수어뜨리고 무너뜨리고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것들이 세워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진리 한 가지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일 장 십 절 말씀에서 보라, 내가 오늘 너를 여러 나라와 여러 왕국 위에 세워 네가 그것들을 뽑고 파괴하고 파멸하고 넘어뜨리며 건설하고 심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는 짐작해 볼 수가 있었을 것 같았습니다. 자신이 할 일이 무엇인지를. 그러나 조금 더 중요한 것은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나는 아이라고 고백하고 이제 내일 또 슬프도소이다라는 말을 살펴볼 것인데, 자신의 감정을 그렇게 하나님 앞에 표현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부탁하시는 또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 앞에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즉 스스로 자기 자신을 낮추어서 겸손해졌을 때에 자기는 하나님 앞에 무익한 존재임을 고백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일 장 칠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생각하는 것과 내가 너를 바라보는 것은 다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엇인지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어다. 정말 내가 아이라고 고백한다면은 아이는 시키는 것 그대로 하는 것처럼 너도 내 말을 따라서 그대로만 한다면은 너는 분명히 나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그 땅 가운데에 파괴하고 부스러뜨리지만은 다시 심고 세우는 일을 할 것이라고 약속을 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삶의 모습 가운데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부탁하시는 것을 자기 직업적으로 생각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이미 영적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존재는 이미 하나님께서 창세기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인격을 닮아가며 그 인격 안에서 제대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것은 분명한 것이며, 특별한 사명은 나의 그 일상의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것을 나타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그렇게 살아가면서 세상은 굉장히 두렵고 어렵고 무섭습니다. 마치 여기 개혁의 왕 요시야가 바로 왕위에 올라서 그렇게 못한 것처럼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일을 감당케 하십니다. 우리가 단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의 겸손함으로써 나가게 되어지며 주께서 이 모든 일을 하실 때에 주의 말씀 이대로 이루어지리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따라간다면은 이 일 가운데 하나님께 쓰임받는 한 명의 예레미야로 이 땅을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분명 아이임에 틀림없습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무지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삶에 대해서 나 자신이 탁월하게 할 수 있는 것을 끄집어내지 못하는 연약함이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듭난 심령으로서 하나님 말씀을 순전히 여길 수 있는 어린아이의 믿음은 갖고 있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한날을 살아가면서 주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은 내가 나의 삶을 개혁하고 나의 가정을 개혁하고 교회를 개혁하며 이 사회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개혁의 도구로 쓰임받겠다는 결단을 오늘 세울 수 있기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